정읍시의 대표 관광지인 내장산 국립공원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공동 주관하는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국관광 백선에 다섯 번째 선정된 내장산은 지난 이천십삼 년 처음 선정된 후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네 번 연속 선정되며 대한민국 대표 관광지로서 자리매김한 바 있습니다. 가을철 단풍이 아름다워 예로부터 조선 팔경의 하나로 이름나 있는 내장산은 동국여지승람에 남원 지리산, 영암 월출산, 장흥 천관산, 부안 능가산과 함께 호남 오 대 명산으로 이름나 있습니다.
내장산과 내장호 그리고 내장산 문화광장과 용산호를 연계한 관광 콘텐츠 확충을 통해 내장산 일대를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체류형 관광 거점으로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읍시는 내장산 일대의 정읍 체류형 관광 거점을 지정하고 생태 관광자원을 활용한 컨텐츠 개발에 주력한다는 계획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이정한이었습니다.